여러분, 구독은 무료입니다. 구독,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할리데이비슨 한남점 김태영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이십이 년식 팬아메리카 스페셜 모델이고요. 컬러는 패스트백 블루와 화이트 샌드라는 투톤 컬러를 준비를 했습니다. 어, 일단 이 모델이 들어오기까지 굉장히 오래 걸렸고요. 어, 모두가 기다려왔던 어, 스포크 휠을 장착한 팬아메리카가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어, 이십일 년식 팬아메리카 스페셜도 예, 투톤 컬러가 가장 인기가 많았고, 어, 판매도 제일 많이 빠르게 이루어졌었는데요. 아마도 이십이 년식도 비슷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어, 이십이 년식의 어, 스포크 휠을 장착한 팬아메리카 스페셜의 컬러 추가 비용은 투톤은 역시 오십만 원이 추가가 되고요. 가격은 삼천이백구십만 원으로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어, 보통 이제 다른 모델들의 가격 인상폭을 봤을 때, 어, 이 가격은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가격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작년에 비해서, 어, 백만 원만, 어, 가격 상승이 일어났던 점을 봤을 때는 충분히 가격적인 메리트도 있다고 보고요. 그리고, 어, 기존에 이제 캐스트 휠이 조금 마음에 들지 않았던 분들 때문에 구입을 안 했던 경우도 있는데, 지금은 전부, 어, 스페셜 모델들이, 어, 스포크 휠로 거의 들어왔기 때문에 아마 또 역시 인기가 또 많아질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투톤 컬러는 재고가 많지 않으니까 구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계약하시길 바라고요. 어, 저한테 연락 주시기를 바랍니다.